헐! 반 자를까 말까?
반을 자르. 아, 이렇게?
응.
야, 그래도 반 한 번 더 잘라야지.
버섯은 오래되니까 좀 길게 잘라도 되겠지? 떡볶이 떡 같아.
그럼 말을 해보자.
지금 하고 있는데 언니가 말했잖아.
다시 해봐.
아, 근데 가래 똑같아 진짜 언니. 일로 와봐.
그 파가 좋아서 그런 걸 거야?
그건 모르겠고.
그렇게 크게 먹을 거야?
아니지, 잘라야지. 사이즈만 맞추는 거야, 사이즈만.
이거 버섯 삶고 찬물에 씻어야 돼?
응. 씻어야지. 응. 어, 파를 더 썰어야 될 것 같은데?
더 썰어야 돼. 아까 더 썰었는데 네가 아니라며.
아이씨. 원래는 쪽파 들어가잖아. 응. 근데 엄마가 대파 해보더니 대파도 맛있다고. 언니의 꼬지. 오, 장난 아닌데.
장난 아니지?
언니가 다 넣을래?
맞아.
애써 붙여놓은 걸 왜 갈라?
엄마가 와서 같이 만들어서 그래.
맞아. 나 무슨 스커트 자세인데?